지난 삼십이 년간 우리는 패션 사업의 변화를 리드해왔습니다. 시대를 선도하는 브랜드로 패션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왔고 K-패션이라는 이름으로 글로벌 시장에 에프엔에프의 메시지를 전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 소비자와 소통하며 다양한 국가와 지역에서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매력적인 영향을 끼치는 브랜드가 되었죠. 우리가 패션과 문화를 이끄는 글로벌 리더가 되기까지 에프엔에프 각 분야에 있는 모두의 수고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오늘의 에프엔에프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에프엔에프는 이제 지난 삼십이 년을 뒤로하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갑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 멋진 에프엔에프를 위해 미션과 비전을 새롭게 정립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공개합니다. 우리의 새로운 미션은 사람들의 삶을 더 매력있게입니다. 미션은 기업이 존재하는 이유이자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에프엔에프는 사람들이 삶을 더 매력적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업입니다. 사람들의 삶을 더 매력있게. 우리 회사가 이 사회에 제공하는 가치이자 일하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비전은 Global Leader in Fashion and Culture입니다. 비전은 기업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이자 미래상입니다. 에프엔에프는 삶에 대한 열정과 즐거움을 불어넣어주는 Global Leader in Fashion and Culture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더 매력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할 수 있도록 패션, 콘텐츠, 엔터테인먼트를 통해 에프엔에프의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할 것입니다. 우리 mission and vision과 함께 core value도 새롭게 정립되었습니다. 핵심 가치는 우리 에프엔에프 구성원들이 지켜야 할 행동의 기준이자 가치 판단의 기준입니다. 세상을 향한 호기심, 탁월함을 향한 열정, 대담한 실행, 주도적인 성장. 에프엔에프의 임직원은 이 새로운 핵심 가치 네 가지를 중심으로 매력적인 세상을 만듭니다.
우리의 새로운 mission and vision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사무공간도 새롭게 바뀝니다. 모두가 기대하고 있는 에프앤에프의 강남역 신사옥을 선공개합니다. 신사옥에는 구내 식당인 에프앤에프 카페테리아, 임직원들을 위한 wellness 스포츠 센터, 에프앤에프의 여섯 개 브랜드가 모두 입점한 쇼룸 매장이 신설됩니다. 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영위할 수 있도록 매일 조식과 중식을 제공하는 구내 식당, 에프앤에프 카페테리아, 사옥 내에서 충분한 운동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wellness 스포츠 센터, 여섯 개 브랜드가 모두 입점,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더한 인테리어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쇼룸까지. 에프앤에프가 더 매력적이고 active한 working and life를 누릴 수 있도록, 진정으로 세상과 사람을 더 매력있게 만들 수 있도록 에프앤에프 신사옥에서 새롭게 시작합니다. 우리는 더 즐겁고 활기찬 일상을 꿈꿉니다. 탐험의 설렘, 스포츠의 희열, 뷰티의 자신감, 미식의 기쁨. 세상은 우리가 알고 있는 또는 아직 발견하지 못한 즐거움으로 가득합니다. 에프앤에프는 패션과 문화산업을 통해 사람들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나아가 삶을 더 적극적으로 살아갈 원동력을 선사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삶을 움직이고 세상을 더 매력적이게 변화시킵니다. Global Leader in Fashion and Culture. 에프앤에프.